안녕하세요. 시골 청년 김다비의 행복 인생의 다비입니다. 아, 여러분들 고민이 정말 많으시죠? 어버이날이 다가오고 있는데 아직 선물을 못 하셨다고요? 제가 바로 추천해 드리겠습니다. 요즘에 정말 광고를 너무 많이 해요, 이 제품에 대해서. 근데 이 제품을 쓰게 되면은 한 이십 번, 삼십 번 쓰게 되면 이 여기 보이시는 이 패드의 접착력이 너무 떨어져. 그래서 제가 정말 오랫동안 찾아보고 정말 오랫동안 사용했던 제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퓨! 이게 바로 제가 오늘 정말 소개해드릴 제품인데요. 이 제품은 센항, 센항이라는 회사에서 나온 제품인데 비타그램 저주파 마사지라는 제품. 먼저 이 제품의 장점에 대해서 말씀드릴 것 같으면 싸다. 어? 뭐지? 네이버 기준가에 따르면 오만 천팔백 원? 싸다? 좀 의아하게 느끼실 수 있어요. 하지만 이 제품 만 원이죠? 이 제품 오만 원이에요. 제가 천천히 설명해 드리도록 하죠.
제품 구성을 보게 되면 이렇게 본체 하나, 케이블 두 개, 그리고 그 케이블 두 개 달린 여기 마사지기 네 개, 네 개씩 이렇게 되겠습니다.
다 타 제품이 이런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일단 건전지를 넣어야 되고 패드를 너무 자주 바꿔줘야 됩니다. 또한 그러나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주로 사용하시는 휴대폰, 휴대폰 단자를 꼽아서 충전하기 때문에 무한정으로 사용하실 수 있겠고요. 이 컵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정말 무한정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대신 이, 제, 이 접착 부분은 조금 오래 사용을 못 하실 수 있겠네요. 어, 그렇다면 효능, 효능도 매우 궁금하시죠? 이 제품 제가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후비고! 제가 예전부터 축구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 발목을 너무 많이 다쳤어요. 그런데 매번 병원비가 한 만 원 정도 나오거든요. 그때마다 아, 이거를 집에서 받을 수 없을까 하는 생각이 너무 든 거예요. 그래서 인터넷에서 막 찾아보고 나서 난 제품이 바로 이 제품이에요. 이 컵이 여러분들이 물리치료 받게 되면은 그것과 굉장히 유사해요. 보이시죠?
이 쫙 붙는 거, 쫙 붙는 거 보이시죠? 이거를 켜보게 되면은 강도가 와 영에서부터 십오까지 있고, 여기 제품을 켜보게 되면은 아홉 가지, 총 아홉, 총 아홉 가지의 메뉴 옵션이 있고, 그리고 강도는 영에서 십오까지 굉장히 다양하게 조정이 가능합니다.
팔에 붙이는 모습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굉장히 잘 붙죠? 떨어지지도 않아요. 반대로 제가 이 접착 제품도 한번 사용해 볼게요. 제가 이 접착 제품도 많이 사용해 봤는데 여기 오래 사용하시게 되면은 지금 뜨는 부분이 보이죠? 아무리 해도 붙지가 않아요. 이거는 보이시죠? 쿨럭쿨럭! 그 제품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유사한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.
와, 지금 톡톡 모드라고 있는데 이 톡톡이가 톡톡이가 아니에요. 굉장히 아파요. 와, 근육 떨리시는 거 보이시죠? 와, 저는 오늘 리뷰를 이걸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